고기의 과학, 육즙을 가두는 시어링은 미신이다. 여러분 고기 좋아하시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기의 육즙. 그리고 고기의 육즙을 가두기 위해서 겉면을 바싹 굽는 시어링. 그런데 이 시어링은 미신입니다. 아무리 겉면을 바싹 구워도 육즙은 가둬지지 않아요. 겉면을 바싹 굽는 건 마이야르 현상 때문에 하는 겁니다. 고기는 75%가 물인데요. 말 그대로 수분이죠. 그리고 25%가 단백질이에요. 쭉 짜면 물이 나올 것 같죠? 쉽게 스펀지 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기는 열이 가해지면 단백질이 수축되면서 육즙이 빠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젖은 스펀지 꽉 짜면 물이 주르륵 흘러나오듯이 고기 덩어리가 수축되니 육즙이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미리 달궈진 팬이나 그릴에 고기를 올릴 때 치익 하는 이 맛있는 소리는 사실 고기의 육즙이 증발되는 소리입니다. 고기 숙성 방법 중에 드라이에이징이라고 있잖아요. 이게 숙성 과정에서 고기의 수분을 증발시키고 남은 고기의 단백질 덩어리를 응축시켜 육향을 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고기는요, 49도가 넘으면 천천히 핑크빛으로 변하기 시작해서 60도가 넘으면 붉은색이 점차 사라지고 65도가 넘으면 육즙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70도가 넘으면 사실상 거의 많은 육즙이 사라지지요. 그리고 계속해서 가열되어 140도 이상이 되면 진한 갈색으로 변하는 마이야르 반응이 시작됩니다. 이때가 우리가 맛있게 느끼는 냄새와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노릇노릇한 색깔이 나타나죠. 이건 고기뿐만 아니라 빵, 쿠키에서도 동일한 반응이 일어나는데요. 우리는 이 냄새와 맛을 매우 좋아합니다. 우리가 치킨을 좋아하고 삶은 고기보다 구워 먹는 고기를 더 맛있어하는 이유죠. 익힌 음식이 사람의 소화 흡수에 유리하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 사람이 이렇게 진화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